안녕하세요, 김다솜입니다. 오늘은 제 생일 선물이 다 도착을 했거든요. 언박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받은 생일 선물이 20대 자취생에게 좋은 선물을 되게 많이 받았거든요. 생일 축하해주신 분들이 제 취향 저격을 많이 많이 해주셨는데 한번 택배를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카카오톡 선물 받은 거 이외의 물건들은 정말 잘 사용을 하고 있고 나머지 택배를 까는 거여가지고 아무튼 잘 사용하고 있다고요. 그러면 하나씩 까볼까요? 맨 위에 있는 거부터 하나씩 까보자고요. 제가 사실 생일이 20일이었는데 택배 까는 날이 6월 <laughs> 벌써 4일이란 말이죠. 밖에다가 계속 놔두고 아 영상 찍으면서 까야지 찍으면서 까야지 하다가 이제 미뤄졌다가 <laughs> 지금 까는 건데, 그래서 사실 제가 어떤 선물을 받았는지 정확하게 기억이 다 안 난단 말이에요. 뭔가 깜짝 선물을 받는 기분이랄까? 짜잔! 위글위글인 것 같은데 하나만 뜯어서 보자면 컵이에요. 컵! 자취생에게 아주 좋은 컵. 꽃 모양이 아주 귀여운 컵입니다. 다음 택배. 제가 2년 전인가 택배 까는 영상을 찍었던 것 같은데 그때 운송장 제 주소, 집 주소가 다 편집하느라 모자이크 때문에 고생을 좀 했었는데 이렇게 다 운송장을 뗐거든요. 편하게 뜯으면 됩니다. 완전 귀여운 볼입니다. 그릭 요거트나 시리얼 담아 먹으면 딱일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너무 마음에 들어요. 디올! 뜯으면 짜잔! 디올 립. 감사합니다. 예쁘잖아. 아이고, 종근당 비타민! 다이어트하면서 진짜 비타민 많이 챙겨 먹었었는데 비타민 너무 좋아. 자취생한테 비타민 선물하는 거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 비타민 선물 저는 좋아해요. 비타민을 제가 제 돈 주고 사 먹는 사람이기 때문에. <laughs> 샤넬. 이거는 제 동생이 보내준 거. 다음에 Get Ready With Me 영상을 찍는다면 이걸 발라볼게요.
짜란! 멀티비타민. 이 제품은 알아요. 꽃소물 건데 제가 풀을 한 2달 동안 준비를 했었잖아요. 저 아시는 분이 건강 챙기면서 하라고 이거를 보내주셨거든요. 이거 한 달분을 보내줬었는데 이거 진짜 괜찮더라고요. 제가 먹어본 비타민 중에 효과가 좀 있다는 약간 제품이었어요. 비싼 비타민인데 잘 먹겠습니다. 아껴 먹어야겠다. 감사합니다. 잠옷이야! 제가 잠옷 진짜 좋아하는 거 아시죠? 집에서는 무조건 잠옷만 입고 입는단 말이에요. 제 새로운 잠옷이 또 브이로그에 등장을 하겠네요. 감사합니다. 잘 입을게요. 뭔가 20대 여자 자취생 선물인데 가장 무난한 선물이 사실 저는 잠옷이라고 <laughs> 생각을 하거든요. 삶의 질을 높여준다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여자인 친구들이 갖고 싶은 게 없다고 하면은 저는 잠옷을 선물을 되게 많이 하는 것 같아요. 보라색이잖아. 이렇게 <laughs> 귀여운 양말이 있어? <laughs> 세상에. 다음 박스. 응? 어? 아, 기억났어. 가운 진짜 취향 저격이다라고 생각 많이 했었는데 진짜 핑크색이야. 내가 좋아하는 핑크색. 여름에 에어컨 틀고 씻고 나오면 춥잖아요. 이거 딱 입고 이제 딱 나오면 이게 뭘까? 아, 이거 뭔지 알겠어. 카메라! 완전 귀엽지 않아요? 이거 진짜 실제로 영상이랑 사진 찍을 수 있는 제품이란 말이에요. 제 김해 친구가 뭔가 좋아할 것 같아서 골랐다고 하더라고요. 이걸로도 영상을 한번 찍어봐야겠다. 작아가지고 들고 다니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아기자기한 거 좋아하는 분들한테 딱인 선물이네요. 이것은 젝시믹스의 운동복입니다. 사실 제가 이 운동복 똑같은 거를 제가 집에 다른 색깔로 3개인가 4개를 갖고 있거든요. 그만큼 이 디자인이 좋기도 하고 그리고 깔끔스럽기도 하고 해가지고 최근에 제가 또 클라이밍 다니고 이런 거를 인스타에 올리니까 또 보내주셨네요. 감사합니다. 공주 잠옷이야. 아, 이거 뭐야? 치마로 돼 있어. 나 치마 잠옷은 처음 봐. 우와, 아, 맞아? 잠옷? 아, 아니네. 이렇게 입는 거네. 이렇게 입고 밑에는 반바지네요. 반바지. 진짜 잠옷 선물이 사실 근데 저는 남자인 친구들한테도 잠옷 선물을 해주기는 하거든요. 그래야 뭔가 집에서 딱 쉬는 느낌이 든단 말이지. 다음은 또 이제 클라이밍을 제가 다니기 때문에 클라이밍 하면 또 잘 풀어줘야 되거든요. 안마건입니다. <laughs> 귀여워. 장난감 같은 느낌이야. 우와. 저랑 클라이밍 같이 다니는 분이 보내주신 거거든요. 같이 열심히 다닙시다. 화이팅!
아, 이거 진짜 갖고 싶었던 잠옷. 이것도 잠옷인데 사람들이 너무 나를 잘 알아. 집에서만 이제 잠옷만 입고 집에 있는 거 좋아하고 이러니까 잠옷 선물을 되게 많이 보내주셨는데, 아, 나 이 잠옷 진짜 너무너무 갖고 싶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제 돈 주고 사기에는 약간 비싼 감이 없지 않았던 제품이었는데 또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오빠 고마워요. 잘 쓸게요. 겨울스럽기는 한데 사실 제가 추위를 잘 타기 때문에 여름에도 털 잠옷 입고 다니거든요. 저는 집에서. 바지도 진짜 귀여워. 이거 봐. 이거 뭐야? 이거 진짜 짱 귀여워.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것은 짜잔! 냄비입니다. 탈부착이 가능한 냄비인데 사실 제가 최근에 브이로그에는 못 올렸지만 집에서 스프를 해먹다가 제가 냄비를 태워가지고 예쁜 흰색 냄비로 친구가 사줬어요. 뭔가 브이로그 찍는 분들 보면 예쁜 그릇이나 냄비 쓰잖아요. 그래서 저도 갖고 싶었는데 냄비랑 프라이팬 세트 감사합니다. 보통 자취를 하면 요리를 좀 많이 해먹잖아요. 그릇이나 컵, 냄비 이런 것들 가격대도 엄청 부담스럽지도 않고, 그리고 카카오톡 선물하기에 보면은 예쁜 제품이 생각보다 정말 많단 말이에요. 뭔가 센스 있는 선물로 좋은 것 같아요. 저처럼 집에서 밥을 좀 많이 해먹고 요리하는 거 좋아하시는 분들이라면 추천! 냄비를 보내십시오. 저처럼 좋아합니다. <laughs> 아, 완전 귀여운. 아, 뭐야 이게? 이게 뭐라? <laughs> 아, 너무 귀엽잖아. 아, 여기는 뭐 담아 먹어야 될까? 방울토마토나 막 이런 거? 저 여기에 망고도 있거든요. 아, 너무 귀엽잖아. 여기 밑에 또 뭐 있는 거 같거든요? 아, 접시 세트. 아, 여기다가 브런치 신나게 다음 것도 뜯어봅시다. 다음! 이게 뭐지? 이게 뭘까? 응? 이게 뭐냐면 살을 빼고 싶은 부분에 셀룰라이트가 많은 부분에 붙이는 제품인 것 같은데 다리나 배에 붙여가지고 이렇게 하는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때 한번 써봐야겠다. 새롭게 뭔가 찍고 싶은 영상이 최근에 생겼거든요. 네, 이제 이거 한번 써보면서 사용 후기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얘 짜잔! 곰돌이 컵이야! 세트가 되잖아. 진짜 귀엽다. 밑에 하나 더 들어있거든요? 우와! 제가 이 사이즈의 접시는 없는데 너무 좋다. 여기다가 파스타 해먹으면 되겠다. 접시는 좀 다양할수록 좋은 것 같아. 뭔가 요리 해먹는 맛도 나고 이렇게 귀여운 접시 받아야 또 더 즐겁게 만들어 먹는단 말이야. 근데 진짜 사람들이 <laughs> 내 취향을 너무 잘 알아. 주방용품 받는 거? 난 너무너무 좋아. 짜란! 디퓨저입니다. 디퓨저 마침 제가 저기 침실에 있는 걸 거의 다 써간단 말이에요. 디퓨저도 난 나쁘지 않은 것 같아, 선물. 또 막상 향이 엄청나게 관심 있는 사람이 아니면은 얘 너 초점 잘 잡고 있는 거 맞니? 향이 엄청 관심 있는 사람이 아니면은 디퓨저는 사실 안 쓴단 말이에요. 자기 돈 주고. 디퓨저 선물이 항상 뭔가 랭킹에 있고 그런 이유가 있나 봐. 얼마 안 남았어요. 한 6개 정도 남았거든요. 바로 바로 무엇이냐? 인센탁? 맞나? 맞지 너? 인센탁. 어? 인센탁입니다. 종이는 봤는데 이런 인센탁도 있구나. 바디 오일, 마사지 이런 거. 마사지 하는 거 헉, 너무 좋아. 그리고 향도 너무 좋아요. 우디향. 향수 만들어봤을 때 우디를 또 골랐잖아요. 너무 나를 잘 아는구만. 휴식을 좀 줄 수 있도록. 감사합니다. 종이로 된 거 집에서 펴봤는데 종이가 생각보다 빨리 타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다른 인센스를 한번 써보고 싶었는데 마침 이제 또 친구가 보내줬네요. 뭘까요? 너무 귀엽잖아? 오늘 비타민을 챙겨 먹긴 했지만 그래도 또 먹어. 맛있다. 쉬다. 감사합니다. 비타민 선물이 좋다니까. 비타민은 사실 건강 엄청 챙기는 사람들 아니면은 잘 안 먹는단 말이에요. 근데 오메가3랑 칼슘이랑 그리고 비타민 D는 무조건 챙겨 먹어야 한대요. 필수 영양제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그 이외에 뭐 유산균이랑 먹고 있기는 한데 사랑하는 사람에게 비타민을 선물하세요. 라이터가 들어있고요. 이것도 인센스입니다. 벌써 냄새 올라온다. 스틱으로 돼 있는 인센스입니다. 최근에 인센스를 피울 때 간장 종지에다가 폈었거든요. <laughs> 까지 같이 들어있어요. 그래서 드디어 스틱 인센스를 피울 수 있게 되었어요. 오? 이것도 인센스. 여기다가 이렇게 탁 꼽아가지고 이렇게 3개 남았습니다. 3개. 빠라바라 얘는 뭘까? 주소가 노출이 되면 안 되니까 배송지랑 함께 뭐가 왔는지도 같이 느껴지니까 화장품인데 이게 뭘까? 로에 향수네요. 이거는 잔디향이랑 꽃향이 섞여서 나. 핸드크림이랑 향수. 감사합니다. 사실 이게 좀 걱정되긴 해. 이게 망고거든. <laughs> 망고인데 밖에 한 5일 정도 있었단 말이야. 얘네 보내준. <gasps> 우와! 우와! 망고! 망고! 망고 엄청 커! 철인 망고를 보내주는 키트인데 요거트랑 먹으면 얼마나 맛있을까? 이게 뭐냐면 제가 집에 휴지통이 있는데 그게 위에 부분이 부서졌거든요? 근데 이거 진짜 좋은 게 뭐냐면 센서 제품이야. 감사합니다. 윤희가 보내줬거든요? 윤희가 저희 집 놀러 왔을 때 저희 집 쓰레기통 뚜껑이 박살이 나가지고, 아 걔가 부서뜨린 건 아니고 아무튼 박살이 나가지고 이렇게 됐는데 다 뜯었네요. 지금 우리 집 상태가 <laughs> 얼른 얼른 치우고 밥을 먹어야겠어요. 제가 오늘 한 끼밖에 안 먹어가지고. 선물 이렇게 다 <laughs> 뜯어봤고요. 청소기도 한번 싹 밀고 오늘도 봐주셔서 감사하고 25번째 저의 생일을 축하해주셔가지고 너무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안녕.